네, 근데 사실 저도 비상장 주식 투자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있었는데 말씀 듣고 나니까 뭔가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면 지금 계속 인자한 미소로 저를 쳐다봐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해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휴대폰에 개인적으로 그 증권 플러스 비상장을 깔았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걸 보고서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개인이 비상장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증권 플러스 비상장 이외에도 몇 가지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비상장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금융투자협회에서 운영하는 K-OTC 시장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몇 가지 종목들을 상장시켜 놓고 훨씬 더 상장 시장에 가깝게 거래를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네.
다만 어, K-OTC 시장은 거래 가능한 종목 숫자가 좀 한정이 돼 있어서 아까 설명드렸던 저희한테 친숙한 앱을 운영하는 서비스 회사들은 사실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증권플러스 비상장이 있고요. 또 이거는 서비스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장외 사설 커뮤니티 같은 데서 이제 일 대일로 연락을 취해서 서로 비상장 주식을 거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어, 그 케이오티씨에서는 아까 상장 시장이랑 되게 비슷하게 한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상장 주식을 살 때처럼 뭐 매수 걸면 바로 체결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요?
네, 좀 유사하게 돼 있고요. 저희 증권플러스 비상장 같은 비상장 플랫폼은 일 대일로 이제 가격하고 수량을 협의하는 절차가 필요한데 K-OTC 시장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좀 공적인 영역 말고 사적인 영역에서 아까 뭐 사이트 얘기하셨는데 그럼 사적인 플랫폼들은 대부분 일 대일로 거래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 그 일 대일 거래라는 게 결국에 이제 옛날에 중고시장 거래 같이 돼서 예를 들어서 제가 기자님께 주식을 산다고 하면은 서로 이제 연락을 해야 되고 주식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또 계좌번호를 받아서 또 이제 이체도 해드려야 되고 하는 개인정보도 유출이 되고 서로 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 맞습니다.
네. 아, 네. 네네네. 아, 그쵸. 음, 그쵸, 그쵸. 무엇을 믿고. <laughs> 네.
그런 문제가 많았습니다.
네. 아, 증권 플러스 비상장에는 그러면 그 비상장된 종목들이 다 있는 건가요?
어, 현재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종목들은 어, 통일주권이라고 하는 예탁결제원의 회사 주식을 예탁한 회사들의 주식은 다 거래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아, 네.
통일주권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장 주식 회사의 주식은 당연히 증권사 계좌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삼성전자를 내가 몇 주 갖고 있고 그게 평가 이익이 나는지 손실이 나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비상장 주식 회사 종목은 증권사 계좌에서 보이는 것도 있고 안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이 통일주권을 발행한 회사들의 종목은 예탁결제원의 주식이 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증권사 계좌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증권사 간의 이체도 가능합니다.
아, 아,
그래서 거래가 훨씬 더 간편하게 일어나고요.
네.
저희는 이 통일주권을 발행한 회사들의 주식을 다 저희 플랫폼에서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서비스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한 몇 종목 정도 되나요?
어, 현재 한 오천육백 개 정도의 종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엄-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laughs> 안정성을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담보를 해준다라고 어플 맨 처음 화면에 떠 있더라고요. 뭐 허위 매물이 없다 막 이렇게 떠 있던데 그러면 정확히 어떤 서비스길래 이런 안정성까지 보장해 주시는 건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일 대일로 거래를 하면은 기자님 입장에서는 제가 돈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가 확신이 안 서고, 제 입장에서는 기자님이 실제로 주식을 보유한 분인지 아닌지 확신이 안 서게 됩니다.
네, 맞아요. 네네. 네.
근데 저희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는 매도를 하는 사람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증권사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게시글이 올라오게 되고, 매수를 하는 사람은 협상하는 과정에서 협의가 완료됐을 때 매수 대금이 본인 증권사 계좌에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하고 나서 서로 거래가 일어나게 하기 때문에 거래는 실제로는 주식과 매수 대금이 동시에 이체가 되고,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허위 매물이 없이 또 그다음에 결제 불이행 리스크가 없이 안전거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증권사를 끼고 하니까 이런 장치들이 마련이 된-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 제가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카카오톡으로 로그인 하기는 했는데 여기 안전거래 회원을 인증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어플만 까시고 로그인, 카카오톡 로그인을 하시면은 저희 증권플러스 비상장의 정보는 보실 수 있는데, 실제 거래를 할 때는 내가 주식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주식 살 돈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증권사 계좌랑 연동하는 절차를 하나 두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안전거래 회원 인증을 거치신 분들은 네.
아,
본인의 거래 전에 증권사를 통해서 주식이나 대금을 확인을 하고 거래를 하는 분들을 의미합니다.
네. 아, 그럼 여기 첫 번째 화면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제가 여기, 여기서 뭘 사고 싶다라고 하면 이 종목을 검색하면 되는 건가요?
네, 종목을 검색하셔도 되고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어떤 종목이 주로 인기가 있는지 인기 검색 화면을 통해서 어, 보여드리고 있고, 또 요새 유행하는 키워드에 따라서 키워드 관련 주식들을 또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어, 그러네요. 어, 메타버스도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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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만약에 야놀자를 매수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는?
네, 네. 어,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은 야놀자 주식을 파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팝니다 탭을 보시면은 야놀자 주식을 파는 분들이 쭉 이렇게 나열이 돼 있습니다.
아, 네네.
요거를 판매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하실 수도 있고요.
네.
판매 수량 순, 또 이제 최근에 등록한 순으로 취향에 맞춰서 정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저 지금 궁금한 게 생겼는데, 네. 시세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아, 뭐 이 정도면은 이 사람이 싸게 내놨네, 비싸게 내놨네, 그렇게 판단을 하면 되나요?
두 가지 정도 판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드리는데요.
네.
하나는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플랫폼에서 거래되는 이 시세를 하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준가 일별 변화라고 해서 최근 기업이 어떻게 변해 있는지, 또 투자받고 또 언론에서는 어, 대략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음.
네.
보여드리고 있고, 제가 만약에 야놀자를 십일만 원에 살 건지 십이만 원에 살 건지 이게 비싼지 싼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저희가 내가 살라고 하는 가격 또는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상장 주식으로 치면 시가총액으로 대략 어느 정도 추산이 되는지, 내가 어느 정도 기업 가치에 어느 정도 value에 이 회사 주식을 살려는 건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가총액 계산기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럼 얘가 십만 원일 것 같다 그러면 아, 얘는 뭐 팔조 육천억짜리 거, 아,
네, 팔조 육천억짜리고 어제자 기준가를 기준으로 입력을 하면은 구조 구천억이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음, 아, 한 십, 십조 원 정도.
네, 네.
매수를 하고 싶으면 팝니다 게시판에 들어가고 매도를 하고 싶으면은 삽니다에 들어가는 거예요.
도를 하고 싶으면 그러셔도 되고요.
아,
팝니다 게시판에 들어가서 매수를 하셔도 되고, 삽니다 게시판에 올려놓으셔도 팔고 싶은 사람이 와서 이제 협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아, 연락을, 아, 아, 진짜 그 중고거래 사이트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네.
어,
비슷한데 저희가 상당 부분 자동화 시켜놨기 때문에 팔고 싶은 수량이나 사고 싶은 수량이 있으시면은 하루 안에 다 체결이 되도록 보통, 어, 서비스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여기 수량 열 주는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다섯 주만 사고 싶으면은 이분이랑은 컨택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아닙니다. 여기 열 주인데 협의 가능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분하고 이제 수량하고 가격을 협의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눌러봐도 될까요? 일 대일.
네네네.
<laughs> 아, 네네.
네, 그래서 협의하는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저희가 서비스 화면을 보시면은 채팅창처럼 돼 있는데 실제로는 채팅의 글은 저희가 다 써드리고 원하는 수량하고, 어, 가격만 이렇게 조정을 해서 협의를 하실 수 있고, 그러면은 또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맞춰서 협의를 수락할 건지 아니면은 본인이 조건을 변경할 건지의 정도만 입력이 되고요.
아, 네. 아, 이렇게. 네. 네. 네.
이, 기타 다른 채팅 기능은 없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협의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오, 신기하네요. <laughs> 그러면 제가 만약에 아까 요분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겨- 거래가 성사가 됐어요.
네네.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 두 분이 이제 협의를 하시다가 협의가 서로 완료가 되면은 협의 완료되었습니다.
네.
주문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매수자분하고 매도자분 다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증권사 계좌를 통해서 그 주문이 접수가 되고, 어, 동시에 매도자분은 주식 대금이 들어오고 매수자분은 주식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로 증권사 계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직접 사보고 싶은데 토스 토스 해볼까요?
아, 네네.
토스.
아, 네. 뭐 괜찮으세요?
그러면 저
회사에서 비용 지원해 주시는 거죠?
토스를 해볼게요. 그럼 토스 증권.
네네. 토스라고 검색하면 아마 안 나오실 거고요.
아, 그래요? 아, 아, 비발.
토스를 운영하는 회사 이름은 네, 비바 리퍼블리카입니다.
와우. 맞아.
이제 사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럼 이제 팝니다 게시글을 이제 한번 보면은 쭉 있는데, 어, 최근에 네, 한 주를 파시는 분이 올라와 있네요.
네네. 팝니다. 아, 요, 요, 팔만 원짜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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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네. 협, 협의를 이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협의 요청하기를 누르시면은 어, 지금 한 주기 때문에 수량 협의는 없고 가격을 이제 얼마에 할 건지인데요.
아, 네. 아, 네.
조금 한번 깎아 볼까요?
한 십 퍼센트 깎아볼까요?
네.
제시. 아, 이렇게.
네, 네. 네, 이분도 그러면 이걸 수락할지 아니면은 다른 조건으로 다시 제시를 하시거나 이제 결정을 하시게 됩니다.
음. 네. 이분이 거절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면 다시, 아, 죄송해요.
그러면 또 이제 다른 분한테 네, 네, 네.
팔만 원으로 할, 아, 다른 분한테? 어, 이, 이거 온 거죠, 지금. 알림 온 거죠.
아, 네. 아, 이게 지금 거래하시던 채팅창이 아마 업데이트가 돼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아,
요, 제가 숫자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요 분이 이제 조금 더 높은 가격을 원하셨는데, 그러면 보시다시피 조건 승낙하고 거래 진행하기를 선택하셔도 되고, 재협의 요청하기를 하셔도 됩니다.
네네. 아, 네. 네. 아, 승낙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협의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네.
현재 즉시 이체가 가능합니다. 라고 이제 뜨게 됩니다.
즉시 이체라는 거는,
대금이 이제 상대방한테 가게 되는 거죠.
아,
상대방도 오케이를 해야 돈이 움직이는 거고, 그거는 증권사에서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가 되셨으면은 대금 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전 쿨하게 합니다.
저는 생체 인증 이걸 해갖고 그냥 바로 지문을 누르면 되거든요.
아, 아,
네, 다 하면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화면은 아까 거기서 주문하기라고 삼성증권 로그인을 하면은 이 화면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아, 네.
네, 네, 네.
그렇게. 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거 확인을 누르면 되는, 이체가 되는 거예요?
이체가 되죠. 네, 네, 네.
눌러볼까요?
가시죠.
아, 비밀, 비밀번호, 비밀번호.
아.
예, 확인 눌- 눌렀습니다. 어, 어, 한 번 더.
네, 그러면은 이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게. 예.
최, 최종 확인. 어, 어, 됐어요, 됐어요. 아, 그럼 바로 넘어가네요, 또. 아,
네, 그러면은 이제 거래가 대금 이체 요청을 하신 거고, 상대방에서 이제 주식 이체도 요청을 하면은 두 개가 이제 매칭이 돼서 거래가 일어나게 되고요.
네. 네. 음,
하루 안에 매칭이 안 되면은 증권사에서 자동으로 취소를 시켜서 이 대금을 다시 찾아가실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럼 저는 이제 이분이 주식을 보내주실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면 체결된 거죠?
네, 체결 완료되면은 이제 거래가 끝이 난 거고요.
아, 아, 그치.
네, 이제 체결 완료돼서 주식을 이제 받으신 거거든요.
어, 네.
그럼 요거를 이제 어떻게 확인을 하시면 되냐면은, 메인 화면 보시면은 여기 보유 종목 보이시죠?
네네.
이게 내가 보유한 종목이거든요.
네네.
네, 여기서도 네, 삼성증권하고 한 번만 연결을 해주시면은, 네, 비바 리퍼블리카 한 주가 뜨고 기준가가 얼마 돼서 이게 지금 얼마 평가를 받고 있다 뜨게 됩니다.
아, 연결을 해야 되는구나. 네. 오. 네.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어, 매수하신 가격을 입력하시면은 내 거의 수익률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아, 칠만 팔. 전 좀 싸게, 싸게 샀네요. 그쵸.
아, 네, 그러네요.
아, 오, 오, 오 프로.
네, 그럼 이제 바로 수익률 오 퍼센트가 되고, 내일 또 기준가가 바뀌면은 거기에 맞춰서 수익률이 얼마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음. 네네. 어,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거를 샀잖아요.
네네.
그럼 얘가 상장이 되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상장이 되면은 증권사 계좌에 비상장 주식이 있다가 어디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비바리퍼블리카가 상장을 했다. 그러면 저는 삼성증권 들어가가지고 이제 원하는 가격이 오면 매도를 누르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서비스에서는 상장이 되면은 고객분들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종목을 그냥 노출을 멈춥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요 보유 종목에 없는, 아, 없어지게 되는 거죠.
네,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없어지는 건 아니고 증권사 엠티에스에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근데 제가 방금 느낀 건데 어쨌든 그러면 채팅을 걸어야 되잖아요. 이거 이 과정이 조금 불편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매번 거- 대화를 걸어야 되고 거절당하면 또 막 다른 사람 찾아야 되고 이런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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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거래를 하면서 일종의 좀 원하는 가격에 협의하는 재미도 있기는 한데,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주식을 사거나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저희가 여기 바로 주문이라는 서비스를 아. 넣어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본인이 수량이나 가격을 더 이상 협의할 의사가 어, 없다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용하는 서비스고, 이 부분은 요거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이 가격으로 바로 거래가 일어날 수 있게끔.
네. 음, 네. 아. 쿨 거래네요. 쿨 거래.
네, 맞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를 할 때 뭐 신분증 촬영이라든지 왜 그 증권사 계좌 개설할 때 꼭 필요한 그런 단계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끝내도 되는 건가요?
네, 거래 자체가 증권사 계좌에서 계좌로 이동을 하는 거래이기 때문에 상대방 정보를 아실 필요도 없고 또 간편하게 정말 원클릭으로 거래가 일어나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반면에 이거를 다른 사이트나 이제 장외 딜러를 통해서 비상장 주식을 거래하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정보도 보내야 되고 주식도 실제로 어느 계좌로 누구한테 이체를 해야 될지도 하나하나 확인을 하면서 거래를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음, 네. 뭐 상장하기 전에 미리 선점하면은 확실히 수익률이 공모주 투자나 아니면 상장 주식 대비 되게 높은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방금 말씀해주신 그런 주의사항까지 잘 기억하셔가지고 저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비상장 주식 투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